네, 안녕하십니까. 평택촌놈 주식티비 테마주 적정주가 담당하고 있는 어윤학 연구원입니다. 이월 팔일 금요일 방송 녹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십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네, 역시나 오늘도 이슈 먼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달 말 이월에는 시진핑 중국 주석을 만나진 않을 거다라고 어제 얘기를 했고요. 이 여파로 인해서 또 혹시나 미중 무역 협상이 잘 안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 때문에 미국 증시가 좀 하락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대우조선을 두고서 현대중공업 또 삼성중공업, 또 삼성중공업이 또 뭐 뛰어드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지금 나왔는데 이거는 뭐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. 어찌됐건 지금 현대중공업은 매우 적극적으로 지금 대우조선 인수를 좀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좋은 소식입니다. 국내 일월 외환 보유액이 사천오십오억 달러, 사상 최대 규모이다. 어, 음력설 전에 우리나라 국가 부도 위험이 사상 최저 어, 치로 내려왔다라고 하는 건데, 일단은 뭐 활발한 통화 스와프 통해 가지고 달러를 지금 확보를 하고 있고, 반도체를 비롯한 이제 수출의 또 호황 또 이어지면서 현재 지금, 어, 수치상으로 나타-, 나타나는 이 경제, 어, 외형적인 성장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넷마블, 아, 자, 이제 이 컨소시엄에 또 텐센트하고 엠비케이 파트너스까지 뭐 <laughs> 참여를 한다라고 하는 건데, 일단 뭐 카카오에 이어서 텐센트, 엠비케이 파트너스 등 엠앤에이의 강자까지 지금 또 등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 게임주의 또 이제 인수가 또 어떻게 될지, 네, 또 좀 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후에 나온 이슈는 뭐 반도체 매출 일 위가 삼성전자인데 뭐 구매도도 역시나 일 등이다 라고 하는 거, 그 다음에 국민연금의 주주권 행사가 남양유업이 뭐 한진칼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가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건데, 이 여파로 남양유업 좀 소폭이지만 상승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최근에 또 오뚜기한테 영업이익이 좀 뒤처졌다라고 하는, 점유율이 위협받고 있다라고 하는 농심의 소식이 나왔었는데, 신라면을 그 튀김면이 아니라 건면으로 이제 승부수를 던졌다라고 하는 소식이 있습니다. 이건 좀 지켜봐야 되겠죠. 그리고 아, 춘절, 네, 음력설인데 일단 단체 여행객들이 한국으로 안 오고 일본으로 많이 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특히 그 로드샵들, 중저가 화장품 업체들이 좀 매출이 많이 감소를 했고, 그다음에 이제 일본 화장품 업체들은 고급화 전략을 추구하면서, 어, 이번에 좀 좋은, 어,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뉴스 나온 게, 최근에 이 삼성전자의 그 블랙록이 이제 오 퍼센트 지분 네, 이제 보유 공시가 나왔다라고 하는 건데, 블랙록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이 장기 투자 펀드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하이닉스, 그리고 올해 초는 이제 삼성전자. 근데 금액은 크지는 않더라고요. 한 팔백억 원 정도. 네, 최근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는 거고, 요것도 좀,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단기간에 뭐 저 물량이 오 퍼센트? 오 퍼센트를 뭐 이상을 다 매도를 하지는 않겠죠. 하지만 일단 그 외국계 펀드가 저렇게 대놓고 지금 삼성전자에 매수 유입이 됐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받아들이기에는, 어, 만약에 물량이 나온다 그러면은 또 대규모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, 뭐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오늘 삼성전자가 좀 낙폭이 큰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고요. 테마주를 살펴봤는데 일단 오늘 지수가 한 일 퍼센트대 하락을 하면서 테마주들도 딱히, 어, 눈에 뜨는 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게임주들이 사실 뭐 신작 게임에 대한 기대감, 그 다음에 대형 엠앤에이에 대한 기대감 등으로 최근에 좀 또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바이오베터 이쪽은 녹십자, 한올바이오파마, 한미약품, 이게 대웅제약에서 나보타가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얻으면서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혹시라도 제약 의약품 관련된 주식들이 또 뭔가 호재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의견이 들어 나오면서 오늘 좋은 흐름이 어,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테마주는 딱히 없습니다, 오늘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테마주보다는 최근에 신규 상장을 한 종목이면서 재미있는 차트 모양이 나오고 있는 이노테라피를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노테라피 일단 종목을 네, 한번 보면은요. 음력설 바로 직전, 연휴 직전이 이월 일일 날 상장을 했고요. 우선 적정 주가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 종목 삼천팔백 원으로 계산이 됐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노테라피 이월 일일 상장 당일에 발행가가 만 팔천 원으로 네, 됐고요. 이것도 아마 기술특례 상장으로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일단 그래서 이 회사 뭐 하는 회사냐? 홍합, 그 먹는 홍합탕 할 때 하는 그 홍합 있잖아요. 홍합에서 혈액용 지혈제를 추출을 해가지고 혈액 응고 뭐 관련된 그런 제품을 개발을 하고, 그 다음에 뭐 어떤 암 관련된 그런 연구도 그 관계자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이 있는데, 일단은 상장을 하고 나서 이날 변동성이 굉장히 컸습니다. 만 팔천 원이 공모가인데 우선 시가가 공모가보다 높이 시작을 했고요. 이만 이천이백 원에 네, 이때 시작을 했죠. 시작을 했고 나서 윗꼬리가 달린 다음에 쭉 내려와서 마감을 하고, 그리고 어저께 공모가까지 또 내려왔습니다.
대부분 이런 추세가 단기간에 나오면은 공모가 이하로 내려갈 확률이 높았습니다. 그런데 오늘 호재가 나왔습니다. 자, 그 이노테라피에 이제 자문을 하고 있는 고규영 카이스트 교수가, 그리고 그 교수가 포함이 된 어떤 연구진이 차세대 항암제 개발에 어떤 그 연구를 할 수 있는 뭐 어떤 물질을 뭐 또 뭐 발견을 했다? 뭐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이제 암이 림프질, 림프절로 전이를 할 때, 어, 지방산이라고 하는 거를 핵심 연료로 활용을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규명을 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 그러면은 지방산을 연료로 활용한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걸 연료로 못 쓰게 만드는 그걸 이제 표적 항암제, 네, 이제 개발을 하는데 뭐 어떤 전가의 어떤 좀 뭐 계기가 됐다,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그 이노테라피라는 종목이 오늘 또 강세가, 아, 보였습니다. 그런데 또 반짝 반등이 나오고 나서 현재는 일단 삼 퍼센트대 상승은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고가 대비해서는 좀 많이 조정을 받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을 왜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냐, 일단 가격적으로 발행가 근처까지 왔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신규주에 대해서는 뭐 주말 칼럼이나 아니면은 그 방송에서 봉투 선생 전문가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발행가 근처까지 온 종목들은 한번 접근해 볼 만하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짧게 뭐 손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, 그 정도를 두면서 공략을 해볼 만하다라고 하는 거고, 뭐 이 종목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 주에, 어, 만약에 이 발행가 부근에서 옆으로 이렇게 쭉 횡보를 한다라고 하면은, 어, 개인적으로 참 욕심이 나는 그런 가격대다 어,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이노테라피라고 하는 신규 상장 종목이 일단 뉴스로 인해서 오늘 반짝 반등이 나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우선 발행가 근처까지 일단 종목이 하락을 했다라고 하는 거, 그리고 이 암 치료와 관련된 그런 이제 기대감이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뉴스가 나오면은 이렇게 한 번에 강한 반등이 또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, 이런 특징이 있다. 그래서 한번 이 만 팔천 원이라고 하는 가격이 이제 지지가 되는지, 또 이탈이 되면은 이탈을 했다가 다시 한번 회복이 될 때쯤 한번 우리가 접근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이 종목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